셀카로 하고 싶은데.
아, 알바 그때 했는 거.
아니 맨날 뭐 또 계속 한다 하더라고.
아, 같이 하는 거야?
아니 저번에 네 결혼식 때도 원래 예약이 돼 있었어.
어.
그래갖고 막 내가 얘기했거든.
아, 아,
아니 결혼식이 먼저지 뭐 맨날 하는 거니까는 거기는 다른 사람 알바 부르게 하고 여기 결혼식 가야 된다.
작업하는 거. 어.
내가 막 얘기했거든.
음,
그래갖고 아무튼 뭐 그렇게 됐어. 그래갖고
음.
갔잖아, 그래도.
네 그렇죠. 예, 그래갖고
끝나고 가서 갔잖아.
그렇게 뭐,
예.
이거 근데 주소 이거 지금 실시간 스트리밍은 되는데 이거 주소를 어떻게
아 그냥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은
어, 중요한 건
공유해?
상기가 고민을 하더라고. 아 진수 선배 진짜 히트사다 히트.
고민했어요?
그죠?
거sem이죠, 당연히.
두 선배 알죠?
에이, 거sem이죠, 그거.
손 들고 이렇게 한 주 뒤인가 연락 와갖고는 찾아온다고.
왜요? 뭐 때문에?
자기 개인사업 하는 거 그것 때문에 얘기한다고.
어.
동상이니? 어?
아, 실시간 스트리밍이라고 해서 예, 지금
아 그래?
아, 그래, 실시간 스트리밍?
하여튼 그러더라고. 아,
댓글은 없네, 근데? 누가 보는 사람이 없어?
없죠. 저기밖에 노성룡 이동학밖에 없어요 지금.
아, 그래? 아, 그거 어떻게 가능해, 그게?
이렇게 이거 카톡으로 주소를 보내줘가지고.
어,
아니 동학과장님이 진짜로 오는 거냐고 물어봐가지고 지금.
이제 가고 있다.
아 이게 지금 뭐 이게 누구한테 가는 거야?
아, 실시간 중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진짜? 아 그게 지금
지금 가는 거야?
예, 이동학. 예. 근데
그러니까 이동하는 학님한테?
근데 이동하는 형님한테?
이동하는 학, 이동하는 학.
어, 이동하는 학 형님한테?
뭐 안 보고 있는데 우리끼리 그냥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 뭐 댓글을 아니
없잖아, 참여자가 0이잖아, 여기.
아 그러네. 아,
어, 안 들어왔어.
참여자 0이야?
한 명 들어왔는데 누가 접속했는데?
재균 선배는 제가 얼마 전에 연락해봤었어요.
한 명 접속했어요.
뭐라고?
한 명 접속했어.
잘 살고 계신데요.
어?
한 명 여기 예, 스트리밍 접속했어요.
잘 살고 계시네. 뭐라고?
누구야 근데? 한 명 아니 나갔다.
나갔다. 보자마자 바로 나갔다.
아, 접속해봐, 접속해봐.
야, 보자마자 바로 나갔네.
아, 내가
야, 바로 나갔네.
정확하게 정확하게. 야, 나 단톡방인데 우리 카톡 한번 들어가봐.
동학쌤 아닐 수도 있어.
이거 되나 안 되나? 한번 해봐.
아니 그게 카톡이 있어?
예, 제가 보냈어요 지금 방금. 한 명 늘어나나 안 늘어나나?
여보세요? 아, 오랜만입니다. <laughs> 예. 어디 집이세요? 아, 저 이제 금천동 가거든요.
그거 한번 눌러봐요.
그 상진이랑 이래갖고 애들하고 가는 거 가고
아 제 이름 빼주세요.
해봐, 해봐.
있는 상진이가 빼달라네.
아, 저기 좀 빨리. 오, 보인다.
지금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오, 보인다. 오, 보인다.
재균 선배 보고 싶다고.
진수가 없네. 진수만 보여.
그래갖고 한번 얼굴 한번
내 새끼, 내 맛이게.
아, 진짜요, 진짜 진짜.
시간 되시면
나 다 나오잖아, 다 나오잖아요.
<laughs> 잠시만요.
우선.
야,
이거 뭐예요?
재균 선배.
아, 재규 선배.
아, 이거 실시간 스트리밍을 보내드려요. 실시간 스트리밍.
예, 형님.
한 명 접속했네.
누구야?
아, 이거 홍책입니다.
아, 이게, 아, 사인 선배.
아니 얼른 오세요 해갖고 저기 뭐야 우리 이동하는 학 선배
사인 선배야. 우리 인터넷 그냥 여기서 보면 되나?
아, 이런 역할로 한 거예요.
나오고 한다고 하니까 형님도 그냥 가볍게 차
이거는.
저자면 되나?
한잔.
저장 되나? 근데 이거 모르겠어. 나도 하나 처음 해봐가지고.
어디 가시? 아하.
아, 그렇죠. 고3이죠.
고3.
네, 일단 그러면은 저희 있을 테니까 다 뭐 딸내미 데려다
고3이래. 아들이?
딸.
주고 뭐 하고 하다 보면 이렇게 해갖고 잠깐 얼굴만.
한 얼굴만?
그니까요. 예, 형님.
됐어? 끝났어?
알겠습니다, 형님.
가로로.
예. 여기.
왜? 딸이 고3이야 벌써?
아, 딸이 고3.
예, 저번에 전화했더니 그렇더라고요.
응.
아, 큰 딸이.
그러니까 나이가 많이 드셨죠.
한 명 접속했는데 누구야?
아,
한 명.
나냐?
뭐야 이건?
아니, 아니야?
선생님 아니에요?
그거 눌러보세요. 눌러보세요. 눌러보세요.
아, 선생님 맞네. 계속 접속돼 있네.
어떤 걸 눌러?
스피커.
이거를 공유해주면 돼? 와이프한테?
예, 예, 예.
공유.
그러면 우리 지금
공유가 어딨어?
아, 뭐
어, 나.
링크 복사하면 되는구나.
실시간이에요, 실시간.
아, URL 복사했구나. 와이프한테 해줘야지.
그러니까 네 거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지?
아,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아, 뭐야?
제가 중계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럼 지금 누구 누구 있는 걸 어떻게 보는 거지?
근데 여기 접속한 사람 2명 뜨는데?
어디서 보는 거야?
형수님한테 그 주소를 카피해서 보내주면 돼요.
아, 보냈어.
예.
아니, 그죠. 형수님이라면 저기 뭐야, 중선배 선배님?
형수님, 아, 중선배 형수님.
그러니까
아, 중선배 형님은 보고 싶다.
아니, 그니까 뭐 들어오면 되는 거잖아.
실시간이니까 우리 당. 그렇죠, 그렇죠.
와이프는 못 들어오구나.
아니
아, 들어올 수 있어요. 아무나 다 들어요.
링크만 걸면 되는 거 아니야?
예, 예.
그 형수님 잘 계세요?
주소 보내주면 이거 누르고 들어오면 돼요.
카톡 그 내가 보냈거든.
아, 중선배 형수님 잘 계시나?
중선배 형님 잘 계세요?
형수배. 그거 들어와 봐.
예?
끊고 들어와 봐. 어? 얘가 상기가 실시간으로 지금 하고 있어.
스트리밍.
지금 스트리밍 하고 있어. 우리가 먹고 있는 거. 유튜브에.
집에 전세가 몇 평이라고?
네? 저희 집이요?
카톡 봐봐 한번.
저희 집 33분, 30.
<laughs> 들어와 봐.
형수님은 다 보내줘, 줘봐요. 다 여자친구.
이걸 어떻게 보내줘?
봐보라고.
그 주소를 보내주면 돼요. 아, 깝깝하다 진짜.
아, 끊어봐. 끊고 봐.
아,
끊고 보라고.
야, 너 임마, 그,
어떻게 해?
그러니까 아까 있던 거 이걸 보내면 되는 거
아까 했던 거, 그거,
아, 그거
아니야?
보라고.
이거를
요즘 시대가 좋아졌네.
카피를 해. 아니, 예, 저 위에 위에.
카피를 해서 누구한테?
아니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형수님은 아, 그래도 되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어.
방법은 여러 가지죠.
아니 알지.
아,
근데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아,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지.
<laughs> 어, 별로 중요성을 못 느끼니까 그런 거야. 내 얘기는.
접속자 3명이나 됐는데? 벌써?
접속 왜 이렇게, 접속했나 보네.
아니 중요성은 저기 형수님 들어온 거야.
형수님, 중선배, 형수님 들어오신 거네.
아 이렇게 하겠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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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지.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겠지.
아 온 거야 하면서 막 이래갖고 어?
아니, 안 들어왔어. 왜 또.
아, 안 들어왔어요.
아, 읽었다, 읽었다.
어 그럼 누가 들었지? 뭐지?
한 명 됐어요. 접속자 다시 한 명 됐어.
다시 한번 다 나갔나?
읽긴 읽었어.
아, 접속자 이렇게 쭉 적어서야 이거 되겠나 이거.
아,
아, 이거 진짜 유튜브 진짜
아, 너무 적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한번
나는 카메라
가로로 나와요? 세로 세울까 그러면 우리도?
야, 근데 이런 기능이 있구나.
근데 이런 기능이 있구나.
아, 있다니까요.
넌 어떻게 알았냐?
네가 하는 게 보이는 거야, 내가?
네.
네, 보이는 거예요 지금 찍고 있는 게. 스트리밍.
아, 너만 보이는 거야, 네가 하는 것만?
아니에요. 이 카메라가 다 중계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카메라가 중계되는 거잖아.
예.
좀 반응이 늦지만은 예, 중선배 계속 나오네.
아니 몇 초 놓치면은 주소부 계속 나오네. 아 진짜 맞네.
와이프는 안 보네.
야, 넌 이걸 어떻게? 야, 역시 나이대가 어릴수록, 야, 역시
조사기 역시 어릴수록 이런 게 <laughs> 역시 스마트.
스마트하잖아.
괜히 대기업에 간 게 괜히 아닙니다. 얼떨결에 간 사람도 있지만 저같이 정식으로 간 사람들이
누가
아, 그러니까
뭐야 이거?
얼떨결에 왔어?
얼떨결에 나란 얘기잖아 지금.
예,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어, 그지.
얼떨결에 누군지 모르겠는데 얼떨결에 간 분이 계신데, 예.
얼떨결엔 그 전설에.
그러니까 뭐 정식으로 스마트하게 가신 분보다 얼떨결에 가신 분들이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계속 얘기하지만은 뭔가 지금 그러니까 뭐 없어? 괜찮아?
뭐 없어?
뭐 뭘 없어.
여기서 그러니까 뭐 심하이? 아까도 차 마실 때 얘기했잖아.
아, 뭐.
꿀팁.
뭐지? 꿀팁?
꿀팁.
아, 네네.
어, 뭐 어때?
근데 솔직히 꿀팁이라고 몇 번 받긴 받았는데,
받긴 받았는데, 받았는데,
어, 별로 뭐 씨앗도 없다고?
아, 뭐 이게 달지가 않아서.
어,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 생각을 해봐.
아, 달지가 않았어. 꿀이 달지가 않았어?
예.
아, 됐어?
아, 예.
나 더 이상 얘기 안 한다.
아니 생색 대비 너무 이거
어, 알았어.
쌩쌩쌩.
알차지 않아서, 알차지 않아서 이게 생색 대비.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응, 알았어. 어.
아.
아, 그래?
아 그래?
근데 자꾸 물어보더라.
물어봐.
아니 물어봐서 딱히
아, 선생님 자꾸 물어봐?
자꾸 물어. 오늘 또 계속 안절부절 버스 몇 번 타야 되냐 안절부절 하는 거예요.
누가?
아니 안 알려줬으면 그냥 내가
아니 나는 그냥 자연스럽게 나가는데 얘 자꾸 안절부절
어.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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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면서 안절부절 해갖고 계속 몇 번 타는지 <clears throat> 집 가고 그 전부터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아, 답답하네 진짜. 아,
<laughs>
답답하네.
답답하네. 아,
답답하네.
이런 짠짠짠.
답답하네. 아, 와, 진짜. 와,
아, 죽겠어?
아, 기가 막히네 진짜. 아,
아, 정말. 야, 근데 동화 선배 지금 우리 가는 거 알아? 알아? 아, 말했어?
알죠. 아, 뭐 얘기했죠. 스트리밍까지 보여줬는데. 아니, 아무도 안 봐.
재밌어.
사이트.
아, 근데 있어?
아, 맞네. 이런 점점 이런 유유 덩컨 무용학원.
이러니.
덩컨 무용학원이 저기잖아요.
아, 유유야 보냈어?
네.
근데 찢어버리고
아,
8시 50분에.
근데 맞다.
근데 그, 아, 잠깐만. 근데 그게 보여? 그게?
와이프한테 좀 보내는 거.
아, 접속을 하라니까 진짜.
아이고야.
형수님한테 보여드려요.
접속했다가 끝내.
아, 내가 끊었냐?
주소 복사해서 형수님한테 보내드려요. 이거 이 카톡 그 버튼 눌러가지고. 그 버튼 눌러서 오른쪽 위에
뭐.
오른쪽 위에?
노란색.
아 공유 요거.
아,
요거 공유 어디 있어요?
또
형수님 어디 있어요?
형수님.
한숨 쉬네, 지금.
형수님 어디 있어요?
아,
한숨 쉬어? 아니, 그러니까 그래, 어떻게 하냐고.
형수님 한테 클릭하면.
아니, 말고 내가 보려면, 그러니까 그 글자랑 오는 거, 유유 같은 거 보려면.
아니, 와이프는 못 보는 거잖아.
아, 그럼 그냥 클릭하시면 돼요.
아, 지금 상당히 귀찮다는 의미구나. 아, 그냥 하면 돼요.
아 그만.
하면 돼요. 그지?
한 명 또 접속했는데? 누구?
누구지?
노성님 아니에요? 노성님?
두나야?
아, 형수님 같아, 형수님.
아, 형수님.
황홍정서.
오, 중선배 형수님이네.
아, 이게 참여자 이거 어디서 봐 이거?
이거 한 명, 이거 잠깐만, 이거 이거 어떻게 보지? 누가 접속했는데?
아, 이게 받는 사람은 이걸 못 보는 거야?
몰라요, 방해할 거예요, 이렇게? 개인 방송 방해할 거예요?
아, 쓰나기 정말.
아, 뭐야. 다 망가졌어.
자기가 다 망가졌어.
아, 이거 한 명 보는 게 이거잖아. 아이씨, 꺼! 방송 꺼! 아이씨.
하면 뭐라 그게.
그 한 명이.
야, 거기 얼마 안 하잖아.
어, 아직 한 명 또 접속했는데?
2000, 2001에 하는 거 아니야?
누구지?
전세?
계속 뭘 접속했다고 그래.
아, 전세 2000 정도 이렇게 아니야?
야, 진수는 얼굴이 뭐 박영진, 박영진.
<laughs>
개콘의 박영진.
개나! 소나 키워? 뭐지, 뭐지?
야, 전세 1억이래, 우창.
오창에?
예, 1억이.
야, 원룸이? 원룸이 아니잖아.
엘파크, 엘파크. 홈플러스 앞에. 한 명.
거기는 그렇지, 당연히.
와이프 접종한 것 같아, 느낌에.
아니에요. 한 명이에요.
나야.
예, 그니까.
아, 중선배.
아니에요. 한 명이에요.
와이프 접종 안 했어?
안 했어요.
와이프 접종 안 했어?
어, 두 명 됐어요. 두 명 됐어요.
이런. 어, 왔네.
아, 그거는 덩컨, 덩컨.
그거.
또 잠깐이야?
신고해.
예. 신고.
신고해, 신고 그냥.
정권이 누구야?
덩컨 무용하고 이동학 이사.
어, 동화 선배구나.
준 선배도 그러면 저기 동희 선배 나고 처음 보는 거죠?
아, 처음 보는
그러면 누가 진수도? 아니면 뭐
저는 그 전에 한번 봤죠. 저는 한번 봤죠.
12도 모임 있었어?
네, 11호 청주에서 한번 봤었어요.
12도 모임 보면 청주에서 많이?
아니요, 청주에 한 번, 동탄에 한 번, 서울에 한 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왔다 갔다 해? 어떻게
1년에 4번 하는데, 청주 한 번, 동탄 한 번, 서울 한 번.
왔다 갔다?
네, 그 지역이 그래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뭐
네. 그냥 그런 거 좀 봐주고.
그럼 아들.
다 다
엄마 뭐해?
네, 다 그게 다 나가는 거예요.
그게 장단점이 있어.
근데 그렇게 해야지.
자꾸 촬영하네.
근데 그렇게 해야지 모임이 유지가 되지. 안 그러면 안 돼요. 그게 해서 그렇게 해서 그렇게 내는 사람 있고 그렇게 좀 오랫동안 안 낸 사람은 그걸 가지고 이제 개인적으로 연락해서 얘를 어떻게 할 거냐 이게 의사를 물어보고 쉽지 않다 안 된다.
이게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나온 사람 좀
안 되는데 만약에 뭐 좀 상황이 안 좋아서 그렇다 그러면 이제 그냥 그대로 보류를 놔두고 근데 일을 하고 있고 그러는데도 그렇다 그러면 이제 그건 하는 거고 한 번씩 정리를 하는 게 10년에 한 번씩.
야, 멀다.
되게 머네?
어디냐?
신기야, 이거
다 왔어요. 여기 광장에.
아니, 어디 대전에 가냐?
어디야?
금천동.
어? 아니, 뭐 세종에 가는 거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옛날에 한번 저기 간 적 있지 않냐?
아니, 뭐 세종에 가는 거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옛날에 한번 저기 간 적 있지 않냐?
대전. 선배 식사하신 것
아, 따봉 아무도 안 눌렀어.
네가 전화해봐라.
저 전화번호 없는데. 홍책임 한번 하세요.
여보세요. 와, 제 연락처 안 지우셨네요. 아, 형님. 집에 계세요?
계세요?
마트요? 아, 장 보고 계시구나.
뭡니까 진짜.
아, 저희가 좀 여기 중성 선배랑 해서 근처에 그냥 이렇게 좀 왔거든요.
광장에 안 나오고 뭡니까?
중성 선배랑 좀 이렇게 우리 상기랑 해서
여기 맞죠? 여기 사진.
형 생각 나갖고.
어? 아, 이런 소리. 장 보러 왔어 지금? 장 보고 집에 갔다가 오세요. 가 오세요. 여기 금천 광장 앞이에요.
동학까지 빨리 전화해보세요. 어디로 가야 되나?
상진이가 책임지기로 했어.
도착했다고. 광장 왔다고. 상기야 전화해 빨리.
장 보고 하여튼
저요?
이거 임마.
저 중계하고 있잖아요.
중계 받는 사람도 보는 사람도 없는데.
한 명 있잖아, 한 명.
한 명 누구야? 상진 선배야.
몰라요. 한 명 누군지 몰라.
상진 선배야.
한 명, 한 명 다, 아예 없어졌다. 한 명도 없어졌다.
나가.